송탄 상수원 보호구역이 드디어 해제가 되었습니다. 45년간 고통을 줬던 규제가 드디어 사라지는데, 그래서 이상일 용인 특례시장이 시민단체로부터 송탄 상수원 보호구역 해제하는데 수고했다고 감사패를 전하는 모습이 되겠습니다. 이상일 시장은 송탄 상수원 보호구역 경안천변 수변구역 해제, 또 양지면 아파트 하자 보수 과정 등을 통해서 시민들로부터 난제를 해결하는 해결사로 불리는 분이 바로 여기 이상일 용인시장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여기 나와 있는 이상일 시장은 송탄 상수원 보호구역 해제라는, 자, 여기 나 사진에 다시 한번 나오네요. 송탄 상수원 보호구역 해제는 용인의 45년 숙원 사업이라고 하면서 1979년 평택에 수돗물을 공급하기 위한 송탄 정수장이 생기면서 오산의 1.5배, 수원 면적의 53%에 달하는 용인의 땅 64.43평방킬로미터가, 그러니까 이게 바로 1950만 평이면 엄청 넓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송탄 상수원 보호구역 규제가 묶였었는데 이게 드디어 해제가 됐다는 내용이 되겠습니다. 이상일 용인시장은 용인 시민들이 계속 풀어달라고 시도하고 집단 민원도 제기해왔는데 지난해 12월에 완전히 해제가 됐다면서 이는 첨단 시스템 반도체 국가 산단을 유치한 결과라고 하면서 첨단 시스템 반도체 국가 산단의 일부 지역이 송탄 상수원 보호구역에 <clears throat> 묶여있는 지역에 들어가 있었는데 반도체 경쟁력과 직결된 국가 산단을 잘 조성하려면 이 같은 규제는 풀려야 하기 때문에 이상일 용인시장은 적극적으로 나서서 드디어 송탄 상수원 보호구역을 해제를 했다는 내용이 되겠습니다. 이제 넓은 땅에 시민을 위한 거주공간, 반도체 소재 부품 장비, 설계 기업이 들어올 수 있는 기업 입주 공간, 문화예술, 그런 생활체육 공간 등을 만들 수 있겠다고 하면서 송탄 상수원 보호구역을 해제를 한 40